징벌적 손해배상제가 가장 1차적인 언론개혁의 그 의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핵심은요, 확인 취재, 심층 취재입니다.
네.
언론사는 너무나 당연하게 확인 취재하고 심층 취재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악의적인 의도를 갖고 가짜 뉴스를 퍼뜨렸을 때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1차적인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지금 저 윤석열 정부가 지금 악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무조건 가짜 뉴스를 몰아가지고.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MBC나 그다음에 뉴스타파가 징계를 받으면요, 우리나라 이 이찍 선동 언론은 다 징계를 받아야 돼.
예. 예, 예. 예. 다 살아남으면 안 되죠, 사실.
예, 살아남을 수 있는 언론사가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예. 아무도 그렇죠.
이찍 선동 언론들, 보수 언론들, 극우 언론들의 그 목을 이제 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평가가 있습니다.
네.
송영길 전 대표가 선전포고라는 책을 최근에 썼잖아요.
네.
그때 이제 이철희 당시 문재인 정부의 정무수석이었던 이철희가 송영길 대표한테 찾아와 가지고 협박을 한단 말이에요.
예. 예.
통과시키더라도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거다.
아.
그만해라 라고 하면서 그때 송영길 대표는 강력하게 추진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계속해서 추진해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본인이 구체적인 내용까지 설명을 하면서 언론사 기자들을 설득시키고 국민들을 설득시키는 그 시점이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문재인 정부 과정에서 가장 나쁜 놈 중에 한 놈만 찝으라 하면 저는 이철희가 가장 나쁜 놈 중에 한 놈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언론개혁을 무산시켰던 대표적인 이 정무수석이 이철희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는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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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그러면 가짜뉴스 악의적이고 의도적인 이 악마, 예를 들면 이재명의 악마에 앞장서고 있는 이찍선동 언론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네. 네.
수백 개의 그 혐의를 정말 그 천일에 가깝게 쏟아냈는데 어느 하나 드러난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은 악의적이고 악랄한 검찰과 언론의 그 합작품이죠.
네. 합작품이죠. 네.
그래서 검찰의 언론 플레이에 뻔히 알면서 놀아난 언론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장사했던 언론들은 철저하게 징계를 먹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 징계를 먹일 수 있는 현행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가야 되는데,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네, 예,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있고요.
네.
그리고 언론사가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대상이 되는 나라가 미국이나 선진 언론들 다 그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합니다.
다 해당하죠. 예, 예.
왜? 악의적이고 악랄한 의도를 가지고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죽이려고 쓰는 그 보도, 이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당연한 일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언론에 의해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고 언론에 의해서 억울한 집단이 생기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 기제가 징벌적 손해배상제다 해서 저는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언론개혁의 제1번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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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종편의 폐해가 막강합니다.
예.
그러면 종편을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자, 종편을 없앨래? 저는 거기에 대해 반대합니다.
예, 그건 제가 봐도, 예.
없애지, 이미 제도가 된 종편을 없앨 수 없습니다. 없앨 수 있는 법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 법을 만들어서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채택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니다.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할래? 종편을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꾸는 겁니다.
네.
그러면 누구든지, 예, 지금 유튜브처럼 종편을 만들 수 있거든요.
예, 아무나 다 할 수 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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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그 방송사로 하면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꾸고, 여기에 이 방송통신위원회 산하에 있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권한을 좀 더 확대해서 가짜뉴스, 거짓뉴스에 대해서 철저하게 걸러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바로 그 직고소를 통해서
예, 예, 네, 네,
구두경고, 권유 뭐 이런 거 때려치우고 명확하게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살포한 그 언론사들은 바로 이 큰 징계 징벌을 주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풀어내야 된다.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양 박사님 의견에 조금 첨언을 하자면요.
네네.
최근에 이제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이런 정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포털에. 이 포털에 이제 자기들이 보기에 가짜 뉴스가 너무 범람하고 그거에 대한 제대로 제재나 이런 게 안 된다고 보고 뭘 어떤 제도를 도입을 했냐면은 어떤 뉴스에 대해서 A라는 뉴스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고 신고만 하면 일단 이 뉴스가 가짜 뉴스라는, 가짜 뉴스 심의 중이라는 딱지를 붙이도록 그런 제도를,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포털에 네이버에 어떤 뭐 양문석 박사하고 저하고 이런 게 이런 뉴스가 났어요.
네. 네.
근데 누가 제3자 보수 언론에서 신고를 해. 야, 이거 가짜다. 전해철이 너무 욕했는데 이러면서 이거 가짜 뉴스야. 전해철 쪽에서 신고를 해. 그러면은 우리 이 뉴스가 바로 위에 가짜 뉴스 심의 중 이 딱지를 붙이도록 이걸 시행을 한다는 겁니다. 내년 1월부터.
예. 자, 그러면 우리나라의 모든 보도에 이해관계가 걸려있는 모든 보도에 가짜뉴스 심의 중 딱지가 붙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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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붙을 수 있죠.
그 얼마나 닭대가리 같은 짓이에요.
그게 <laughs> 예.
예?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책을 내야 되는데 비정상적인 다수의 집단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장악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말 그대로 국힘당이 방송통신심의위를 장악을 하고 있으니까 그게 정책이라고 지금 내놓는 거예요.
예.
그러면 자기들이 밀고 있는 조중동과 같은 이측 선동 언론들은요, 모든 기사에 그 딱지가 붙을 수밖에 없어요.
네.
즉, 말 그대로 자충수다.
네.
하자! 저는 하자!
<laughs> 다 우리도 같이 하면 되니까. <laughs>
정치적으로 보면 하자인데요.
네.
언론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무슨 짓입니까?
그게 무슨, 저희 입장에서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예. 모든 언론을 사기꾼 집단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지 않아도 대한민국이 기자와 언론사가 공신력을 상당 부분 훼손당한 상황에서, 예, 그 기레기라는 이야기로 기자들의 자존감들을 땅에 떨어뜨려 놓은 이 상황에서 모든 언론들을 다 쓰레기로 만들고 사기꾼으로 만들고 사기꾼 범죄 집단으로 만들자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스스로 훼손을 시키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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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결국은 언론개혁이 제대로 안 되고 정권을 빼앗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자, 민주당이 바뀌어야 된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양 박사님도 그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180석 가까이, 지금 현재 169석인가요, 민주당이?
예.
이 현역 의원을 가지고서 그동안 뭐 검찰개혁도 제대로 못했지, 뭐 언론개혁은 뭐 시도도 못했지, 이런 것이 있는데, 그 분명한 과가 있는데 제대로 반성도 안 해요.
네.
반성도 안 하는데, 이거 누구 책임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민주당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뭐 누구 책임할 것도 있습니까? 지금 민주당의 책임이죠.
예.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이 상태에서 총선에 들어가면 국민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까? 민주당이 이 총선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을 때 국민들이 당신들이 승리 왜 해야 되지? 180석을 줬는데도 아무것도 못했던 당신들한테 우리가 또 왜 당신들한테 승리를 안겨줘야 되지?
아무것도 못했는데.
할 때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예. 예.
이제부터는 잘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이런 그 말이 안 되는 짓들을 지금 민주당이 해왔었잖아요.
예, 예, 예.
정권 뺏겼죠. 그 다음에 180석 가지고 제대로 한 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서 민주당이 승리할 이유도 없고 다수당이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이제 이 승리할 이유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원인이 뭐였느냐?
예.
민주당 안에서 국힘당과 내통하면서 끊임없이 민주당의 개혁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개혁들을 가로막고 발목 잡았던 작자들이 민주당에서 압력하고 있거나 공개적으로 날뛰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들을 제거하지 않고 민주당이 한 걸음이라도 현재 상황에서 앞으로 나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예. 예.
없다라는 거예요.
예.
이들을 제거함으로써 완전 다른 민주당, 환골탈태한 민주당, 이 민주당을 국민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보여줘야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고, 언론개혁이고 검찰개혁이고 종교개혁이고 그다음에 학교 교육개혁을 치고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 맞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은 그 절체절명의 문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반개혁 세력들을 솎아내지 않고 이 상태로 민주당이 총선에 들어갔었을 때 국민들에게, 당원들에게, 지지자들에게 민주당이 이기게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근거도 그 다음에 염치도 없는 짓들을 이제는 극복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똑같은 얼굴을 내세워가지고 국민들한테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할 테니까 찍어주세요. 이 얘기 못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앞으로 내년 선거 앞으로 이제 불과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이 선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한 선거고 이 민주당이 진짜 환골탈태했을 때 우리 국민들이 가장 바랐던 염원, 그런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때까지 우리 양 박사님께서 아주 열심히 싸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제 입장에서야 <laughs> 이 호랑이 등에 올라탄 형국이기 때문에 앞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달려가는 게 아니고 더불어민주당의 환골 탈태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리고 뉴스를 포기한 그 많은 당원들과 지지자들에게 다시 뉴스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여유를 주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철저하게 그 부서지고 깨지고 있는 민생들, 서민들 그리고 노동자들의 그 고통스러운 하루하루의 삶에 대해서 책임지고 함께 아파해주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안을 내고 정책을 내서 좀 더 개선하는 이러한 정치가 이제는 그 양문석이 살아가면서 남은 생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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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문석이 펼칠 정치, 여정. 예. 자, 우리 양 박사님 모시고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좀 나눠봤고요.
네.
양문석 박사님이 앞으로 여정은 이제 안산 상록갑에서 이제 출마하시는 거 이제 맞고요.
상록갑, 예. 예,
이제 전해철이란 기존의 민주당 의원하고 이제 경선을 하잖아요. 그 경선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아마 2월 그 초중순에 경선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한 1월 달 정도 되면 혁신안이 통과되면 좀 이 12월 9일부터 이제 예비후보, 이번 달, 네, 다음 달 12월 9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요.
네. 예비 후보 등록이 12월 달부터 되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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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당내 경선을 준비를 하는데, 혁신안이 이제 빨리 통과가 되면 저희들이 좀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합동 토론회, 합동 연설회, 이제 이런 이 제도를 통해서 당원들과 시민들에게 양문석이 낫냐, 전해철이 낫냐라는 이야기를 직접 현장에서 와서 보고 듣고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기는 거고요.
예, 예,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50대 50이잖아요. 일반 시민 50%의 여론조사와 그 다음에 권리당원 50%의 투표를 통해서 당내 경선이 이루어지는데, 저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갑의 권리당원이 몇 명인지도 모릅니다.
예, 예. 당원 50분. 예, 예.
그런데 전해철 의원은 그 권리당원 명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죠. 당의 부위원장이니까.
주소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런 그 상황에 있어서 어떤 사람은
그럼 불공정한 경전이네, 그럼.
손발 묶어놓고 눈까지 가리고 달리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거기에 그 자동차 위에서 달리라고 하는 이런 그 경기 룰을 바꿔야 된다. 이제 이게 혁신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공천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아니고 경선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어떻게 할 것이냐.
만약에 경선을 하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할 것 아닙니까?
예, 그렇죠.
자, 전해철 의원이 장관까지 했습니다. 장관할 때 행자부 장관을 했습니다.
예.
행자부 장관을 하면서도 하지 않았던 걸 지금 공약 내가지고 이 공약이 통하겠습니까? 3선 동안 도대체 뭐 했고 장관하면서도 안 했던 걸 지금 사선 시켜달라고 이런 공약을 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당내에서 무슨 힘이 있습니까?
예.
당내 비주류 중에 비주류고 오히려 제거의 대상으로 지목받고 있는 사람이 당내에서 무슨 힘을 쓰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원내대표를 하면 했습니까? 당대표를 하면 했습니까? 이 사람이 스스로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면 그게 장난이고 개그입니까? 아니면 이게 <laughs> 현실이고 공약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는 거죠.
예, 맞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양 박사님 말씀 많이 들었고요. 지금 계란으로 지금 바위를 깨려고 어떻게 보면 달려드는 거나 마찬가지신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이런 양 박사님 같은 분들한테 힘을 주고 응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굿모닝 충청이라는 상호를 가지고 있듯이, 제호를 가지고 있듯이 우리 안산 쪽에는 저희 충청도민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충청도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이런 분들이 정치를 하셔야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 그 다음에 언론, 검찰 모든 개혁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 정계에 진출해서 앞장서 주시면은 저희 나라가 훨씬 더 빨리 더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우리 양 박사님 다음번 국회에서 뵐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양 박사님 한 말씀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해주시죠.
네. 네. 지난 일요일 날 오후 늦게 안산 단원구에 있는 야외에서 4.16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를 참석했습니다. 매월 그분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희생자는 아직도 계속 늘어가고 있고요.
우리가 연대해야 되는 유가족은 훨씬 더 많이 늘어가고 있다. 이 재난과 이 인재를 어떻게 꺼낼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진짜 고민해야 된다. 여전히 그럼에도 우리는 버티고 달려가야 된다. 이런 이제 어떤 세월호 유가족 한 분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참 피눈물이 납니다. 근데 그 피눈물이 나는 현상을 방치했던 문재인 정부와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저희들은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자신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그 부분을 오히려 역공하고 제발 이제는 좀 치워라. 세월호 그만해라. 이태원 이야기 그만해라. 라고 하면서 그 죽은 가족들, 유가족들을 향해서 비난하는 것들, 그리고 그 비난에 편성하는 정치인들이 더불어민주당 내에도 여전히 있다라는 데 상당히 충격이었습니다. 정치적 이득을 이야기하지 않고 필요한 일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저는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그 일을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